Serious.
네, 고뉴브의 시작을 알려주는 코너 뉴스 전 빅커뮤니케이션 전민기 팀장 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전민기입니다.
아니 뭐 이렇게 쉽게 2,000명이 훌쩍 넘어가 버려요.
<laughs>
말씀드렸더니 이렇게 쉽게 해주실 것을 왜 그동안 안 해주셨을까?
예.
예.
모르고 계셨던 거죠. 예.
유튜브 구독자가 지금 2,035분 지나고 있네요.
네.
고맙습니다, 여러분. 2,038명 됐습니다. 야, 이거 재밌네.
정말
조금 더 쭉쭉 올려주시면 고맙겠네요.
금방 올라가네요, 진짜.
고맙습니다.
예.
아침 인사해 주시는 분들 대부분 유튜브 얘기해 주시는데 7500 끝번호 쓰시는 분이 지금 접속해서 구독했습니다.
네.
내가 2,000. 아, 그런가요?
2000번째로 구독하셨군요.
아, 고맙습니다.
예.
이건호님도 방금 구독 눌렀습니다. 계속 짬내서 하면 되는데 못하고 있었어요. 예, 고맙습니다. 지금이라도 해주셨으니 다행이네요.
네, 0501님도 매일 출근하면서 잘 듣고 있습니다. 출근하면서 유튜브 구독 꾹꾹 눌렀습니다 하셨는데 <laughs> 감사드리고요. 강동원 님이 또 듣고 계시네요. 예, 요즘
아, 강동원 씨 요즘 작품 활동 뜸하시던데 고뉴브를 듣고 계시는군요.
네, 동명이인인지 또 본인인지 모르겠지만 <laughs> 네, 요즘 고뉴브에 푹 빠져 삽니다.
아니야, 그분이라고 생각합시다. 예.
아침에 안 들으면 안 돼요. 굿모닝입니다 하셨는데 아유, 감사드립니다.
네, 굿모닝입니다.
예,
사실 고뉴브 방송할 때 컴컴했었어요. 4월의 마지막 날 되니까 지금 훤하네요.
훤하죠. 예.
자, 고뉴브 오늘 4월의 마지막 날입니다. 4월 30일 신문부터 살펴보죠.
네, 오늘도 역시 뭐 패스트트랙 지정 관련한 헤드라인이 있고요. 거기에 일본의 새 일왕 즉위 소식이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경제 관련 소식 끝으로 전하겠습니다.
아무래도 밤사이 뭐 가장 큰 뉴스는 국회에서 있었던 패스트트랙 지정이 될 텐데 이 관련된 뉴스 보겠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한국당 의원과 보좌진이 이제 정치개혁 특위하고 사법개혁 특위 회의장 주변 점거하면서 회의를 막았지만 밤 늦게 결국 처리가 됐습니다. 한국당은 패스트트랙 표결 처리에 강하게 반발하고 있기 때문에 당분간 여야 갈등은 더 거세질 것으로 보입니다. 중앙일보가 실은 그 사진이 참 재밌습니다. 그 한국당의 지연 작전인데 좀 웃프다고 해야겠죠.
네,
도미네가 쭉 넘어져 있는 것 같이 어제 오후 국회 정개특위 회의장 앞 복도에 의원들이 쭉 드러누워 있는 사진 함께 실었습니다. 중앙일보 헤드라인 보죠. 패스트트랙 지정 여야 한밤 대치. 한겨레는 패스트트랙 열차 마침내 출발했다. 이렇게 제목들 정했네요.
이 뭐 관련된 이야기는 잠시 뒤에 우리 경향신문의 박순봉 기자가 국회에서 직접 취재를 했으니까요.
그렇습니다.
이 내용들 좀 더 깊이 들어가서 살펴보겠습니다.
예.
자, 그리고 내일부터죠. 이제 일본의 왕이 바뀌어요.
네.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일본 아키히토 일왕이 오늘 오후 5시에 퇴위합니다. 예, 헤이세이 시대가 30년 만에 막을 내리게 되고 내일 이제 나루히토 왕세자가 새 일왕에 즉위해서 레이와 시대가 시작이 됩니다. 이제 일본은 연호를 쓰고 있는데 제 레이와가 무슨 뜻인지 궁금해서 좀 찾아봤어요.
네.
그랬더니 질서, 평화, 조화를 뜻하고 일본에서 가장 오래된 시가집에서 좋은 글자 두 개를 따온 거라고 합니다.
한자로 쓰면 명화 이렇게 쓸 수가 있습니다.
예, 맞습니다.
예.
그래서 일왕의 생전퇴위는 1817년, 그러니까 202년 만에 처음이고요. 경기 불황과 자연재해가 좀 많았었죠. 그렇기 때문에 일본 사람들은 새 시대, 새 출발 이런 거에 대한 굉장한 기대감이 지금 커지고 있다고 합니다.
네.
신문사마다 다양한 시각의 기사들을 실었는데 한국일보는요. 드디어 새 시대 열린다. 열기 오른 열도라는 타이틀 정했고요. 경향신문은 5월 1일 0시부터 일본 레이와 시대 이렇게 제목 뽑았네요.
자, 경제 관련 소식도 보죠. 두 가지 소식인데 먼저 문재인 대통령이 우리 경제에 대한 우려의 목소리를 냈어요.
그렇습니다. 어제 청와대 수석 보좌관 회의에서 이런 말을 했습니다. 경제는 타이밍이다. 이 추경 처리가 늦어질수록 국민의 삶과 민생 경제 부담이 늘어난다. 뭐 결국에는 패스트트랙 지금 지정 둘러싸고서 여야가 격돌하고 있잖아요. 추경 처리가 늦춰지고 있는 것을 좀 비판한 것으로 보이고요. 이것과 함께 이제 이런 말도 했습니다. 우리 경제 기초 체력은 튼튼하다. 경제 성장률도 1분기 부진 극복하고 2분기부터는 점차 회복돼서 개선될 것이다. 이런 또 기대 섞인 말도 했는데 1분기 마이너스 성장에 대한 입장을 좀 밝힌 게 아니냐 이런 그런 분석도 나오고 있습니다.
네.
동아일보가 관련 기사 다루고 있습니다. 문 대통령 경제 엄중한데 정치권 대립 안타까워 이렇게 뽑았네요.
조선일보도 보죠.
네, 공시가 25% 뛴 집 보유세 42% 뛴다. 이 정부가 올 아파트 공시지가를 확정했습니다. 서울은 14%, 전국적으로 5.2% 인상하기로 했고요. 뭐 그렇기 때문에 종부세 내야 할 아파트가 54%나 늘어나게 됐다. 조선일보는 이렇게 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시세 6억 원 이상 주택은 재산세가 평균 13% 이상 오르게 됐다라고도 적었습니다. 그러니까 많은 반발에도 그대로 확정이 됐다. 조선일보는 이렇게 지적하고 있네요.
이 공시지가 관련된 것도 오늘 고란 기자가 나오는 날이거든요. 예, 고란 기자하고 한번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죠.
네,
신문 살펴봤고요. 인터넷 보겠습니다.
네, 박소연 영장 기각입니다. 동물권 단체 케어 대표죠. 박소연 씨에 대한 구속영장이 기각이 됐습니다.
기각이 됐군요.
그러니까 박 대표가 구속심사 받기 위해서 법원에 출석했을 때 이런 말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케어의 안락사가 불가피하게 이뤄졌다. 그러니까 이게 끔찍하게 도살되는 동물들 85%를 살리고 15%를 인도적으로 안락사한 게 과연 동물 학대냐. 이 법원의 판단 또 판사의 혜안을 기다리겠다. 이런 이야기를 했었거든요. 결국에 이제 법원도 뭐 이런 취지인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구속영장은 기각했는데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그 피해 결과 내지 정도 등에 대하여 다툼의 여지가 있고 그 경위 등에도 참작의 여지가 있다. 그러면서 영장을 기각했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박소연이란 이름을 지금 검색해서 또 찾아보고 계십니다.
뭐 퍼센테이지가 어떻게 돼서 얼마만큼의 안락사가 있었던지가 중요한 게 아니라 그동안 그 후원금을 받았었고 그 후원금을 받는 과정에서 동물 구조 활동은 강조했습니다만 이런 안락사 얘기는 하지 않았었거든요.
네. 거짓말도 좀 했죠. 예.
그런 기망 행위에 대해서 입장이 없었군요. 예. 인터넷 뉴스 토픽 다음 토픽 보겠습니다.
독감 주사 맞은 중학생 사망이라는 토픽입니다. 그러니까 독감 증세로 병원 찾은 10대 여중생이 치료받은 지 한나절 만에 숨졌는데 지난 28일이었어요. 열이 너무 나고 두통을 호소하면서 병원을 찾았어요. 그래서 담당 의사가 B형 독감 바이러스 양성 반응 보였다고 하면서 이제 페라미플루 주사를 처방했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주사 맞고 집으로 간 다음에 10시간쯤 지나서 새벽에 호흡 곤란 증세를 보였는데 결국엔 숨졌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페라미플루라는 게 이제 B형 독감을 예방하거나 이제 걸렸을 때 많이 맞는 건데 지금 호흡 곤란 증세 보이다 숨진 사례가 이번이 처음이에요.
치료제죠. 예.
그래서 연관성 여부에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맞고 있기 때문에요.
그렇죠. 이 페라미플루가 보니까 그 치명적인 부작용이나 이런 건 보고된 바가 없어요.
없습니다. 지금 현재. 그렇기 때문에 일단 부검을 한다고 하니까 결과 지켜봐야겠는데 어쨌든 안타까운 또 목숨이 세상을 떠나게 됐습니다.
그렇습니다.
예.
너무나 그 꽃 같은 나이인데 아쉽군요. 안타깝습니다. 자, 다음 토픽은 버스 파업이에요.
전국 시내버스 운전기사 절반이 다음 달 15일부터 총파업을 지금 예고했습니다. 그러니까 실제 파업으로 이어지면 전국 버스 가운데 한 2만 대가 멈춰서기 때문에 정말 교통 혼란스러워질 것 같고요.
아, 이건 뭐 치명적이죠.
그러니까 그렇다면 왜 이분들이 파업을 선언했는지 이유를 우리가 찾아봐야 될 텐데 노사 갈등 핵심은 인력이 모자라다는 겁니다.
예.
또 노동시간이 줄어들면서 52시간제가 시행되면서 수입이 많이 줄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인터뷰한 기사님 이야기 들어보니까 기본급이 100만 원이고 다 수당으로 받는다는 거죠. 주말 수당, 심야 수당, 휴일 수당인데 근무 시간이 줄어들게 되면 수당을 받을 수 없게 돼서 힘들다는 겁니다. 어쨌든 이런 것과 관련해서 지금 뭐 탄력 근로제라든지 이런 것들을 사실 국회에서 좀 처리를 해줘야 되거든요.
네.
근데 뭐 국회가 지금 놀고 있어서 뭐 논다는 표현은 <laughs> 그렇지만 어쨌든 다투고 있어서 무엇이 중요한지를 좀 먼저 생각을 해줘야겠습니다.
자, 끝으로 하나 더 보죠. 포르쉐라는 키워드인데 어떤 내용입니까?
이게 약간 두 가지 사안이 겹치면서 어제 오늘 계속 올라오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첫 번째 소식은 한 견인기사가 지난해 8월 25일에 포르쉐 승용차를 견인하다가 파손되는 그 사고를 냈습니다.
네.
근데 이걸 숨기기 위해서 본인이 잘못한 그 블랙박스 내용을 지운 거예요. 그래서 이제 법원으로부터 뭐 벌금형을 받게 된 거고요.
네.
그 다음에 이제 어제는 또 포르쉐 승용차 같은 차인데 울산에서 새벽 빗길에 미끄러져서 20대 여성이 사망한 사고도 있었습니다. 그러면서 관련해서 포르쉐라는 이름이 계속 토픽에 오르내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렇게 워낙에 또 고가의 자동차다 보니까 또 이런 식으로 뉴스가 되는군요.
네,
자, 오늘은 여기까지 보겠습니다. 지금까지 빅커뮤니케이션 전민기 팀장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